오메가3를 돈 주고 사드시나요? 연어보다 고등어보다 오메가3가 30배 더 많이 들어있는 게 여러분 댁에 있는데도요? 저희 환자 중에도 그 말을 듣고 피식 웃으신 분이 계셨어요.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요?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딱 3달 후 그분이 다시 오셔서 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약값보다 싸고 효과는 더 좋은 게 진짜 있었네요. 선생님, 제 걸음걸이가 달라졌대요. 대체 그게 뭘까요? 그건 바로 들깨입니다. 이름도 소박하고 생긴 것도 작고 색깔은 꺼무죽죽하지만 이 안에 담긴 힘은 정말 대단합니다. 중년이 되면서 정말 중요해지는 영양 성분 중 하나가 오메가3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비싼 돈을 주고 오메가3를 사 먹습니다. 그런데 그 오메가3가 우리가 먹는 들깨에 엄청 들어 있습니다. 얼마나 들었을까요? 오메가3가 많이 들어있는 대표적 생선이 바로 연어입니다. 이 연어 100g에는 오메가3가 1g 정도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들깨 100g에는 무려 30g이 넘게 들어있어요. 무려 30배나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들깨를 그냥 나물에 맛내는 양념으로만 쓰시는 것 같아 정말 아쉬웠습니다. 시장에서 단돈 몇천 원이면 살 수 있는 들깨로 관절 나이, 신체 나이, 피부 나이를 10살은 젊어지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말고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좋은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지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깨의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들깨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흔하게 봐오던 식재료입니다. 그러나 들깨보다는 참깨를, 들기름보다는 참기름을 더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들깨의 효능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우선 들깨는 우리가 흔히 먹는 참깨랑은 식물 자체가 달라요. 들깨는 꿀풀과에 속하고 참깨는 참깨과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깨처럼 보이지만 전혀 다른 성격을 가진 식물이죠. 그래서 들깻잎은 쌈채소로도 먹고 그 씨는 가루로 쓰이는데 그건 바로 들깨가 우리 몸에 좋다는 것을 우리 조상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옛날 한의서에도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병이 들거나 회복 중인 사람에게는 들깨로 죽을 끓여 먹이면 기운이 돌고 몸이 따뜻해진다고요. 실제로 저희 환자 중에도 입맛이 없던 분이 들깨죽을 드시고 소화가 잘 된다며 아주 좋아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들깨에 들어있는 기름 성분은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폐를 촉촉하게 해주며 갈증과 기침을 줄여주는 작용도 있어요. 그래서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들깨죽을 끓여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들깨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오메가3, 그 중에서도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식물성 지방산으로 우리 몸에 꼭 필요한데도 스스로 만들 수는 없답니다. 그래서 꼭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지방산입니다. 혈관 속 노폐물을 씻어내고 혈압을 안정시켜주고 뇌세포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이 알파 리놀렌산이 들깨에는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깨는 단순히 고소한 맛을 내는 식재료가 아니라 어르신들 건강을 지켜주는 밥상 위의 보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경기도 부천에 사시는 박영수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 어르신은 무릎 관절염으로 15년을 고생하셨습니다. 계단을 한 칸 오르려면 벽을 짚고 내려올 땐 다리에 힘이 풀려 휘청이곤 하셨어요. 매일 진통제를 드시면서도 통증은 계속됐죠. 그리고 진통제를 더 달라고 말씀하셨어요. 아프니까 그러시는 거지요. 그러나 매번 약으로 버틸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들깨가루를 하루 두 숟가락씩 드시라고 권했더니 처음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셨어요. 그까짓 게 약만 하겠냐며. 하지만 진통제는 잠시 통증을 멈추게 해줄 뿐인 거라 음식으로 통증을 조절해 보자 설득했죠. 한 달 후 다시 뵈었을 때 박 어르신은 통증이 많이 줄고 진통제도 많이 줄였다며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또 서울에 사시는 임미경님은 기억력이 자꾸 떨어지는 게 걱정이셨습니다. 한 번은 집 현관문 비밀번호가 생각나지 않아 여러 번 눌렀고 그래서 잠금 장치가 잠겨버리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놀랬고 혹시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 엄청 걱정하셨다고 합니다. 이말머니께도 식단을 바꿔보라 권했고 특히 좋은 들깨를 고르는 법, 들깨를 이용한 요리 방법도 알려드렸죠. 그랬더니 세 달쯤 지나서 환한 얼굴로 오셔서 감사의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생활에서 들깨를 많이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시중에 파는 들깨가루는 효과가 없을 수 있어요. 진짜 효과를 보려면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마트나 인터넷에서 들기름이나 들깨가루를 사드신 분들 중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효과를 못 느끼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중에 파는 대부분의 들기름은 볶은 들깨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들깨는 열에 약한 식품이랍니다. 볶게 되면 들깨 속 오메가3, 특히 알파 리놀렌산이 200도 이상 고열에서는 거의 파괴됩니다. 고소한 냄새는 나지만 정작 몸에 좋은 성분은 사라져버리는 거죠. 게다가 기름으로 짰다고 해도 문제는 또 있습니다. 들기름은 공기에 닿는 순간부터 산패가 시작돼요. 상온에 놔두면 그 고소했던 기름이 금방 쩐내나는 기름으로 바뀌고 몸에 안 좋은 트랜스지방처럼 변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환자 한 분은 냉장고에 보관도 안 하고 상온에 6개월이나 보관한 들기름을 드셨다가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까지 하셨어요. 그래서 들기름을 드실 땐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한 달 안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생들기름은 어떨까요? 볶지 않고 그대로 짜낸 생들기름은 오메가3가 살아 있습니다. 문제는 가격이에요. 생들깨는 기름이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생들기름은 비쌉니다. 100ml만 해도 2, 3만 원을 호가하죠. 부담이 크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바로 생들깨를 통으로 드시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쉽고 가장 안전하고 가장 저렴하게 오메가3를 섭취하는 방법이랍니다. 생들깨는 볶지 않고 깨끗이 씻어 말린 다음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드실 때마다 꺼내서 믹서기에 살짝 갈아 드시거나 씹어서 드셔도 돼요. 이렇게 먹으면 껍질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까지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실제로 한 어르신은 믹서기에 생들깨, 호두, 우유를 넣고 갈아서 매일 아침 드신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2달 드시고 나더니 변비도 없어지고 얼굴색이 좋아졌단 소리 들었어요 하고 기뻐하셨죠. 그러니 이제부터는 볶지 않은 생들깨를 통으로 혹은 갈아서 드셔보세요. 들깨의 좋은 성분은 열에 약하다는데 그럼 요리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찌개나 국 끓일 때는 불을 끄기 직전에 넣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오메가3가 덜 파괴되거든요. 볶음 요리엔 그냥 뿌리거나 샐러드 드레싱처럼 식은 음식에 넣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얼마를 어떻게 챙겨 드시는 게 좋을까요? 제일 간단한 방법은 하루 한 숟가락입니다. 처음엔 반 숟가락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보세요. 들깨는 처음 먹는 분들에게는 속이 더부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익숙해지면 하루 두 숟가락, 많게는 세 숟가락까지도 괜찮습니다. 적당한 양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도 아주 중요합니다. 제일 쉬운 방법은 밥에 살짝 뿌려 드시는 겁니다. 고소한 맛이 나면서 부담이 없어서 마치 잡곡밥처럼 드실 수 있답니다. 국이나 찌개 끓일 때 마지막에 넣으셔도 되고요. 나물 무칠 때나 반찬 위에 솔솔 뿌리면 고소함이 더해져서 입맛이 돌아옵니다. 요즘은 요거트나 두유에 섞어 드시는 분들도 많고 샐러드 소스에 넣어 드시는 어르신도 계세요. 기름보다 훨씬 담백하면서 건강에도 좋습니다.
간식처럼 드셔도 좋습니다. 저희 환자 한 분은 볶지 않은 생들깨를 그냥 씹어 드시는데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좋아서 하루에 몇 번씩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해봤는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씹는 동안 입안에서 고소한 향이 퍼지면서 군것질 대신이 되기도 해요. 껍질째 드시니까 섬유질도 같이 들어가서 장에도 좋고요. 자, 이제 들깨를 가지고 조금 특별한 음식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평소에 나물이나 찌개에만 넣어 드셨다면 오늘 소개해 드릴 요리는 조금 색다를 거예요. 하지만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랑 천천히 같이 해보시면 됩니다. 먼저 들깨 감자전입니다. 이건 정말 간단한데도 맛이 좋아서 손주들도 좋아하고 속도 편안한 요리예요. 감자 2개만 있으면 됩니다. 감자를 깨끗이 씻어서 강판에 갈아주세요. 손 조심하시고요. 여기에 들깨가루 2큰술, 부침가루 2큰술, 소금 아주 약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반죽이 되면 팬에 식용유를 아주 살짝 두르고 중불에서 천천히 부쳐주세요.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내면 고소하고 바삭한 감자전 완성입니다. 아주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들깨 덕분에 오메가3도 챙기고 감자 덕분에 포만감도 생기고요. 무릎 관절에도 좋고 저녁 반찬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는 들깨 잣죽입니다. 입맛 없을 때, 속이 좀 더부룩할 때 참 좋은 죽이에요. 먼저 찹쌀을 반 컵 정도 불려주세요. 잣도 한 줌 준비해 주시고요. 냄비에 물 3컵을 붓고 찹쌀과 잣을 함께 넣고 끓이세요. 중약불로 천천히 저어가면서 익히다 보면 걸쭉해지기 시작해요. 그때 들깨가루 2큰술을 넣어주면 고소한 향이 퍼집니다. 간은 기호에 따라 소금 약간만 하시고요. 위장에 부담도 없고 특히 기운 없을 때 드시면 몸이 훨씬 편안해지실 거예요. 이건 회복기 식사로도 참 좋습니다. 세 번째는 들깨 소스 샐러드입니다. 나는 생채소 못 먹겠어 하시던 분들도 이 소스만 있으면 채소를 한 그릇 뚝딱 드시게 됩니다. 들깨가루 2큰술에 간장 1큰술, 식초 작은술 하나 넣어주세요. 그리고 꿀 아주 약간, 물 약간 넣고 잘 섞어주시면 끝입니다. 이게 바로 고급 한정식집에 가면 나오는 들깨 샐러드 드레싱입니다. 샐러드는 간단하게 양상추나 양배추, 방울토마토 같은 걸로 준비하시면 되고요. 연근을 얇게 썰어 살짝 데친 후 넣어주면 더욱 좋습니다.
위에 이 소스를 살짝 뿌려 드셔보세요. 고소한 맛에 절로 숟가락이 갑니다. 이건 특히 혈압 걱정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짜지 않고 자극적이지도 않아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습관 하나가 일상에 큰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들깨 한 숟가락이 혈관을 지키고 관절을 보호하고 면역을 살리는 힘이 됩니다. 어렵지 않지요? 내일 아침 밥상부터 한번 실천해 보세요. 들깨의 효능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오메가3는 관절, 혈관, 면역뿐만 아니라 우리의 피부와 기분, 수면에도 아주 많은 영향을 줍니다. 오메가3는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 피부의 붉은기, 가려움, 각질 같은 것들이 사실은 다 염증에서 시작됩니다. 들깨 속 오메가3가 피부 속 염증을 가라앉히고 수분을 지켜주니까 건조하고 거칠어진 피부가 한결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실제로 저희 환자 중 한 분은 아토피 때문에 팔 안쪽이 늘 붉고 따갑다고 하셨는데 두 달쯤 들깨를 꾸준히 드시고 나니 아이들이 엄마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냐며 놀라더라고 하셨어요. 또 들깨기름은 피부에 직접 바를 수도 있습니다. 천연 오일처럼 세안 후 얼굴에 아주 소량 발라주면 보습이 되고 피부결이 한결 부드러워져요. 저녁에 목욕 후 들깨기름을 손에 발라 손등과 팔꿈치에 문질러 보세요. 촉촉함이 오래갑니다. 다만 향이 조금 강할 수 있으니 적응이 되실 때까지는 소량만 써보시는 게 좋아요. 얼굴 피부뿐만 아니라 두피에도 아주 좋습니다. 들깨 오일을 손끝에 살짝 묻혀서 두피 마사지를 해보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머리가 덜 빠지고 모근도 튼튼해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머리 감기 전 10분 정도만 해주셔도 머리카락에 윤기가 돌아요. 그리고 가장 반가운 변화는 기분입니다. 들깨 속 오메가3는 뇌 속의 세로토닌, 도파민 같은 기분 조절 호르몬의 작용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우울감을 줄이고 불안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한 어르신은 요즘은 이유 없이 마음이 가라앉는 날이 많아요 하셨는데 들깨를 식단에 넣은 뒤로 왠지 기분이 좋아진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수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들깨를 꾸준히 드시면 자율신경이 안정되면서 밤에 깊은 잠에 들기가 쉬워집니다. 깨지 않고 아침까지 푹 자는 날이 많아졌다는 어르신들도 계세요. 이렇게 들깨는 단지 식재료가 아니라 우리 삶 전체에 편안함을 주는 조력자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어떤 들깨를 사야 할지 또 어떻게 보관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많으시죠?
지금부터 제가 하나하나 아주 쉽게 알려드릴 테니 잘 기억하셨다가 들깨의 좋은 효능을 꼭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들깨를 고를 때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는 색깔입니다. 들깨는 시간이 지나면 색이 바래요. 그래서 너무 누렇거나 회색빛이 도는 들깨는 피하셔야 해요. 오래됐거나 잘못 보관된 것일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들깨는 윤기가 돌면서 살짝 어두운 회갈색 또는 검은 빛을 띠는 겁니다. 반질반질한 광택이 도는 것이 신선한 들깨예요. 두 번째는 향입니다. 들깨를 손에 조금 쥐어보고 냄새를 맡아보세요. 고소하고 구수한 들깨 특유의 향이 나야 합니다. 만약 비에 맞은 듯한 눅눅한 냄새 아니면 살짝 쉰 듯한 냄새가 난다면 산패가 시작된 겁니다. 그런 들깨는 아무리 몸에 좋아도 효과를 보기 어렵고 오히려 속이 불편해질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 기름기입니다. 신선한 들깨는 겉에 기름 성분이 살짝 배어 있어요. 손바닥에 조금만 문질러 보면 미끄덩한 기름기가 느껴집니다. 이런 들깨가 바로 살아있는 영양소를 품고 있는 진짜 좋은 들깨예요. 반대로 건조하고 바삭바삭한 느낌만 있고 손에 아무것도 묻지 않는다면 그건 이미 오래돼서 기름이 다 빠져버린 들깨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고르는 법을 알았으니 잘 보관하는 법도 알아야겠죠? 들깨는 특히 산패에 약하기 때문에 보관이 정말 중요해요. 우선 들깨를 사오셨다면 한번 물에 헹궈서 먼지를 제거해 주세요. 그 다음 햇볕이나 바람이 잘 드는 곳에서 물기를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이때 완전히 마르지 않으면 곰팡이가 생기기 쉬우니 주의하셔야 해요. 다 마른 들깨는 밀폐용기나 지퍼백에 담아 냉장고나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실온에 두면 기름이 쉽게 산패돼서 고소한 냄새 대신 쩐내 같은 불쾌한 냄새가 난답니다. 특히 볶지 않은 생들깨는 더 예민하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꺼내 드시지 마시고 1, 2주 안에 드실 양만 덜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들깨가루를 드실 때는 믹서에 갈아서 드시는 게 일반적이지만 너무 곱게 갈면 금방 산패될 수 있으니 필요한 만큼만 조금씩 갈아 드시는 게 좋아요. 갈고 남은 가루는 꼭 밀봉해서 냉동 보관하시고요. 혹시 들기름으로 드시고 싶은 분도 계시죠? 생들기름이 오메가3가 살아있어서 건강에는 좋지만 가격이 부담될 수 있어요. 요즘 생들기름 100ml에 2, 3만 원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참기름과 1대1로 섞어 쓰는 방법을 권해드려요. 참기름 속의 비타민 E가 들기름의 산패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니까 맛도 고소하고 훨씬 오래 보관할 수 있답니다.
정리하자면 좋은 들깨는 색이 윤기 있고 향은 고소하며 손에 기름이 묻는 것, 그리고 보관은 냉장 또는 냉동, 2주 안에 먹을 분량만 꺼내기. 이 두 가지만 잘 지키셔도 들깨의 효능을 100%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밥상이 바뀔 시간입니다. 약을 줄이고 더 활기찬 하루를 만드는 아주 간단한 방법. 오늘부터 밥 한 숟갈에 들깨 한 숟가락만 얹어보세요. 내 몸이 먼저 그 변화를 느낄 겁니다. 무릎이 덜 시큰하고 밤에 푹 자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더 또렷하고 몸이 가뿐해진다면 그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직접 만든 변화예요. 에이, 그 작은 깨가 무슨 약이 된다고 하셨던 분들도 계셨죠. 그런데요, 한 달, 두 달 꾸준히 드신 분들께서 저한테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무릎이 덜 아프니 걸음걸이가 달라졌대요. 요즘은 거울 속 내 얼굴이 환해 보이네요. 그렇게 일상의 소소한 변화가 쌓여 삶 전체를 바꾸는 거예요. 약 없이도 몸이 반응하는 그 기쁨, 누구보다 여러분이 누리셔야 하지 않겠어요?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들깨는 비싼 보약도 복잡한 건강식도 아닙니다. 시장에서도 마트에서도 쉽게 살 수 있는 친숙한 식재료예요. 그저 매일 한 숟가락 습관처럼 내 식단에 들깨를 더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혈관, 관절, 피부, 뇌 건강까지 도울 수 있는 밥상 위에 작은 기적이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꼭 실천해 보세요. 가족들과 함께 나눠 드셔도 좋고 어르신 친구분들께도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아는 분들께 공유도 꼭 해주세요. 아직 들깨의 진짜 가치를 모르는 분들 많거든요. 이 영상을 통해 한 분이라도 건강해지신다면 그게 저에겐 가장 큰 보람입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엔 또 다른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건강해지고 오래오래 활기차게 사는 인생을 우리 같이 만들어가요. 고맙습니다.